안녕하십니까, 요하쌤입니다. 이천십사 년 구월 나형 이십일 번 문항 보겠습니다. 이 문항은 좀, 어, 문제 풀기가 좀 많이 까다로운데요. 그 까다로운 과정이 이제 에프엑스를 어떻게 이렇게 접근해야 될지 잘 모르겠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먼저 처음에 생각해야 될 게 이게 몇 차식인지 생각을 해줘야 돼. 이게 일 차, 이 차 또는 이제 삼 차 안에서만 움직여야 된다는 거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은 이게, 이게 차수가 더 커져버리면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더 얘가 더 크기 때문이에요. 그쵸? 어, 사 차는 급격하게 커지잖아, 삼 차에 비해서는. 그리고 상수는 안 되겠죠. 얘가 일 차다 보니까 어느 순간 더 작을 수도 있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상수는 안 돼요. 상수가 돼버리면은 우리가 문제가 조금 상황이 난감해져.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일 차 먼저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, 일단 이거를 봤을 때 일단 기본적으로 함수값이 같은 값이 있는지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. 이 양 끝에 있는 값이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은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, 이거부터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. 그러면 에프엑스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샌드위치 마냥 같은 값이 돼버리잖아요. 이로 나누고 이항을 하시면 이렇게 되겠죠. 어, 그리고 나서 이거는 마이너스 사에서 이로 나눈 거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죠. 그럼 x가 일일 때 서로 같지. 이거 또 조립제법을 해봅시다. 일, 영, 마 삼, 이 해가지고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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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이, 마 영 돼가지고 어, 여기 일, 일, 이, 일 마이너스 아래쪽 해가지고 인수분해 하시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이라는 값이 되는데, 여기선 일만 생각하시면 되겠죠. 왜 y? 문제에서 양의 실수만 성립한다고 했으니까. 그러면은 직선을 그리게 되면은 이제 두 번째로 어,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직선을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리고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곡선을 그리셔야 되는데, 이게 y절편이 이라는 직선이거든. 아, 곡선이거든요. 일단 얘는 y절편이 마이너스 육이잖아. 그리고 어, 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라는 이 곡선을 내가 빨간색으로 그린다고 하면은 y절편이 마이너스 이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. 근데 여기 x는 이퀄 일에서 이렇게 중근을 가지기 때문에 아, 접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러면은 여기에서 우리가 가운데 있는 어떤 곡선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게 직선이면은 안 되겠죠. 예, 직선이면은 에프 영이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지. 그래서 어, 이런 그래프가 돼야 돼. 여기 가운데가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 x는 이퀄 일에서 접하고. 그래서 그림상에서는 우리가 어, 세 가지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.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다. 그죠? 이거 원래 나와있던 조건이고요. 에프 일은 여기 가운데 만나야 되기 때문에 일을 대입하면 여기다 각각 일 대입하면 영이거든요. 영이다. 그리고 에프 프라임 일은 또 여기 기울긴 육이어야 돼요. 접해야 되기 때문에. 안 그러면 안 됩니다. 실제로 얘 미분해가지고 이 빨간색을 미분해봐요. 육 엑스 제곱 해가지고 x에다 일 넣으시면 육이 나오잖아. 그래서 여기에서 접한다는 걸 알 수 있어. 이게 접선인 거죠. 일 몇입니까? 영이라는 이런 접선이 돼요. 그래가지고 이 세 개 조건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얘는 어, 삼 차 함수가 돼야 돼. 뭐 이 차 함수가 될 수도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나와있기 때문에 어, 삼 차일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. 이 차가 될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에프엑스식을 좀 쉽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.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x 플러스 a라고 두시고요. 왜냐면 여기서 함수값하고 미분계수가 나있기 때문에 접선의 방정식으로 세울 수가 있죠. 이렇게. 그쵸? 자, 그런 다음에 에프 영은 마이너스 삼이기 때문에 에프 영을 대입하시면은 어, a 더하기 마이너스 육이 나오겠죠? 그게 문제에서 마이너스 육이라고 했으니까 a는 플러스 삼이 나오겠네. 그래서 여기다 삼을 대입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삼 차 함수가 나오게 되는데요. 자, 전개를 해볼까요? 전개를 안 하고 그냥 냅둘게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이 에프엑스보다 무조건 작거든. 얘가 어, 에프엑스보다 무조건 커요. 이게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가. 그리고 육 엑스 마이너스 육보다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삼 차 함수가 나오고 사 차 함수는 절대로 될 수 없죠. 이 세 개의 조건을 만족하는 거는. 그쵸? 자, 그래가지고 딱 여기서 마무리 지으시면 우리가 원하는 에프 삼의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에프 삼은 어, 여기다 삼 넣으시면 돼요. 사 곱하기 육 더하기 육 곱하기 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십사고 여기 십이니까 답은 삼십육 이렇게 답이 나와요. 자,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 실제로 이게 다 성립하는지 보이려면은 그냥 그래프를 실제로 얘에서 얘를 빼가지고 이항해서 항상 양수인지 보여야 되거든. 그런 과정을 굳이 거치지 않고 이 식에서 이 조건밖에 없으니까 그냥 바로 융통성 있게 푸시면 됩니다. 네, 여기까지.